우리 이제 공동체 세움 시리즈를 이제 마감하고 우리 기도의 길을, 기도로 길을 어, 열어가라 이런 주제로 어, 몇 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인생 여정에 살아갈 때 그 <clears throat> 누구나 한 번쯤은 어, 나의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그와 같은 일들을 만나게 되어집니다. 흔히 벼랑 끝이다 그렇게 표현을 하는데, 벼랑 끝에 서면 어, 절망, 두려움, 어, 어찌할 바 몰라서 어, 때로는 예수 믿지 않는 사람 같은 경우에는 오늘날 세상이 워낙 악해가지고 하, 자기 신세 한탄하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아주 흉기를 들고 뭐 그야말로 어, 일반 시민들을 뭐 총을 쏴대고 아주 이 악한 모습도 나타나는데, 사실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백성이라 한다 할지라도 벼랑 끝에 딱 서면 어떻게 보면 별반 다를 바 없이 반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왜 하필이면 납니까? 왜 우리를 이렇게 취급하십니까? 왜 이렇게 벼랑 끝으로 몰아갑니까? 자신 탓, 남 탓, 집안 탓, 부모 탓, 나아가서 또 좀 전에 표현을 했습니다만 하나님께까지 원망하는 그와 같은 일들을 우리가 하기 쉽습니다. 근데 이와 같은 상황을 만났던 어제 이스라엘 백성들, 그 가운데 누가 썼는지는 모릅니다만은 바벨론 포로 이후에 이 시편 백칠 편을 쓴 한 기자를 통해서 어, 깊은 어두움 가운데 있었을 그때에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에 길을 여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 신실한 하나님이다. 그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지 않겠는가? 그래서 깊은 어둠 속에 부르짖는 그 기도가 무엇인가? 이것 오늘 우리가 먼저 함께 좀 나눠가기 원하는데요. 어, 기도는 어두움 가운데서도 길을 열게 해가는 과정입니다. 이 시편 백칠 편에는 그 어두움을 아주 구체적으로 몇 가지로, 세 가지로 이렇게 표현을 해가고 있는데, 첫째는 어, 사 절에서 구 절까지 보면 광야에서 길을 잃었어요. 엉뚱한 데 가요. 먹을 것이 없어요. 목이 말라요. 어. 그와 같은 고통. 그 다음 두 번째는 감옥, 쇠사슬에 매여서 자기의 힘으로는 어찌할 수 없는 그와 같은 힘든 상황, 십 절에서 십육 절까지 나타나고, 그 다음에 십칠 절에서 이십이 절에 보면 몸이 아파 어쩔 줄 몰라 죽음의 그림자가 이렇게 다가와요. 이런 상황입니다. 한마디로 사람이 겪지 않았으면 좋겠지만 사람들이 누구나 다 겪을 수 있는 상황 가운데 그 상황을 표현하고 있는데, 그 상황에서 시편 기자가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표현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육 절에 보니까 그 고통 가운데서 그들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그분이 그들을 고통에서 건져주시고, 십삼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그때 그들이 그 고통 가운데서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그분이 그들을 구원해 주셨다. 이어 십구 절에도 똑같이 그 고통 가운데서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그분이 그들을 구원해 주셨다. 그리고 이십팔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때 그들이 그 고통 가운데 여호와께 부르짖으면 그분께서 그들을 고통 가운데서 끌어내 주실 것이다. 좀 전에도 제가 표현했습니다마는 이 시편은 바벨론 포로 생활을 배경으로 합니다. 끝이 났어요. 어제 일입니다마는 그 어제 일을 특별히 다양하게 다른 표현으로 했다고 보아도 좋을 것입니다. 정착할 성을 잃어버렸습니다. 갈 길을 잃어버렸어요. 먹고 살 길이, 살 길이 없어요. 여러분, 바벨론, 여러분들이 주권을, 나라가 주권을 잃게 되어지고 나라가 망하게 되어지면 어, 그냥 노예죠. 끌려가죠. 노동을 하더라도 품삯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당연히 마땅히 여겨야만 합니다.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음, 모든 것이 끝났어요. 방법이 없어요. 길이 없어요. 그러니까 실제로 <clears throat> 이 바벨론에 끌려갔던 사람들이 그발 강가에서 정신이 든 일부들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간구했는데, 그 당시는 바벨론을 물리칠 재간도 도와줄 사람도, 다시 말해서 그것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는가 하면 광야에서 먹을 것이 없다. 죽음의 그림자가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다. 감옥에 갇혔다. 이렇게 어, 표현해 가고 있는데, 그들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예, 그 여호와 하나님께서 길을 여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기도가 무엇이냐? 기도의 히브리어 단어로 이 팔랄이라고 그러는데요. 이 팔랄은 그 어떤 밀대 같은 것으로 이렇게 계속해서 밀어가는 거예요. 그럼 평평해져요. 길이 없어요. 막 울퉁불퉁해요. 근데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아스팔트 도로 공사할 때에 큰, 어, 이 기중기 이와 같은 그 차들이 롤라, 어, 어, 기중, 롤라는 그, 그, 저쪽이고요. <laughs> 기중기가 땅을 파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큰 롤라 차가 계속해서 왔다 갔다 하잖아요. 이거 미는 거예요.
이렇게 밀어갈, 밀고 나면 예, 길이 보이고 길이 되어지는 거죠. 그와 같은 것들을 히브리 백성들은 팔랄이라고 그러는데, 기도라고 하는 의미 속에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깊은 골짜기, 삶이 울퉁불퉁해요. 어두움이에요. 고통이에요. 그때 하나님께 부르짖는 기도가 뭐예요? 길을 내는, 길을 헤쳐가는, 길을 만들어가는 그와 같은 과정에, 과정에 있는 것이 기도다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이나 신약이나 계속해서 끊임없이 너희들이 어려움을 당할 때 내게 나와서 부르짖으라. 예레미야도 그렇게 했어요. 이십구 장 십이 절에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 너희들이 계속해서 기도했는데 기도한 것처럼 내가 길을 열어 가겠다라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답답한 일, 내가 답답한 일을 만나도 내가 할 수 있으면 내가 하면 돼요. 근데 내가 할 수 없어요. 그때는 뭐예요? 길이 안 보여요. 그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셨던 것이 팔랄, 기도하라. 그 기도는 음, 밀어서 길을 만들어 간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답답한 일을 만나면 생각에 빠지기 쉽습니다. 고민은 잘합니다. 어떻게 할까? 한숨은 쉽니다. 근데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기도하는 것은 아무나 하는 일이 아닙니다. 기도가 무엇인지를 알고 그 아, 나의 아버지가 아버지께 나아가는 것이 무엇인지를 아는 사람만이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메시지는 아주 심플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인데 내가 캄캄한 길, 벼랑 끝, 그 어떤 어려움을 만날 때 길을 열어가는 이 기도를 행해 가자는 것입니다. 생각이 아닙니다. 고민이 아닙니다. 한숨이 아닙니다. 아, 기도는 길을 열어가는 것이다. 이것을 잊지 않기를 바라고, 두 번째로 기도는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백성의 삶을 정화시키고 성숙을 향해서 나아가게 하는 훌륭한 도구 과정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캄캄한 어둠 속에 길이 없을 때에 기도해서 길이 쫙 열리고 기도한 대로 어, 응답받는 것, 그 기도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이 이 기도는 내가 문제 해결받기 위한 수단만으로 생각하면 그 기도를 오해한 것입니다. 기도는 기도가 그 수준에만 그치게 되어진다라고 하면 마치 이방인이 어, 달을 보고 어, 태양을 보고 손을 비나이다 비나이다 뭐 산신령께 비나이다 <laughs> 그러면서 자기가 원하는 것들을 얻는 어, 그것과 어, 흡사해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거기에만 머물게 되어지면 하나님의 백성은 길을 만들어가고 기도해가는 과정을 통해서 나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를 깨달아가게 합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의 허물이 어, 깨닫게 되어지게까지 하는 것이 우리가 함께 해가야 할 기도라는 것입니다. 본문 오늘 시편 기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어두움이 임했는지, 왜 고통이 임했는지 그 이유를 설명하게 말씀해 가고 있는데 십 절과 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음. 그들이 어둠 속에 죽음의 그림자 가운데 앉아 쇠사슬에 묶인 채 고난에 빠진 일도 있었다. 그 다음에 십일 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지극히 높으신 분의 가르침을 무시했기 때문이다. 어둠 속에서 이 시편 기자 일부 백성들 기도했는데 왜 어둠이 임했는가 깨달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고통스럽게 기도하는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무시했다라고 하는 깨닫는 것, 아무나 깨닫는 것이 아닙니다. 깨달음이 있는 사람은 뉘우치고 회개합니다. 이것 자체가 하나님의 백성임을 증거해가고 그 하나님의 백성이 영적인 변화, 성숙을 경험해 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 예수를 믿는다고 또 기도를 한다고 해서 모두가 성경적인 기도 그리고 바른 영성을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이단도 있습니다. 근데 건강하지 못한 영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아, 하나님의 백성에게, 자기 백성에게는 항상 우리 하나님은 복을 주시는 분이다. 하나님의 백성은 망하지 않는다. 이 명제만 딱 보면 틀린 말이 아닙니다. 맞습니다. 아, 근데 거기에만 매여 있다 면 곤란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이 엉뚱한 길을 갈 때는 어둠이 임합니다. 어두움을 허락하시는 분입니다. 때로는 징계도 허락합니다. 그때 우리는 고통으로 다가올 수가 있습니다. 죄악 가운데 있을 때 어두움이 그야말로 모든 것들이 내 마음대로 되지 아니할 그때, 아니 하나님은 나에게 복을 주시는 분이라고 그랬는데 이건 아니지, 이렇게 인식해가는 것은 바른 기도를 하는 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죄악 가운데 있을 때 내가 고통이 오고 어두움, 그 어두움이 아하 정말 괴롭지만, 인지하기는 정말 괴롭지만 나를 성숙하게 해가는 하나님의 만지심이다. 씨에스 루이스는 그 고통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 고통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평상시에는 조용히 말씀하시다가 고통을 통해서, 고통은 하나님의 말씀이 확성기로 말씀하시는 것이다, 그렇게까지 표현을 했습니다. 이것을 아는 자가 하나님의 백성일 뿐만 아니라 이렇게 기도해가는 과정을 통해서 뭐예요? 성화되어져 가고 성숙을 경험해 간다는 것입니다. 어제나 오늘 마찬가지입니다. 바벨론의 나라 포로가 되어졌을 때에 일부 백성들 그발 강가에서 억지로 이 바벨론 사람들은 노래 한번 해봐. 우리가 어떻게 노래해 갈 수 있습니까? 그러면서 그발 강가에서 여호와 하나님을 기도하고 노래했던, 그러면서 아하, 우리가 잘못했구나 깨달았다는 거예요. 근데 대당 망하기 전도 마찬가지고 망하, 망하고 있는 망한 그 상황 가운데서 대다수 백성들은 이와 같은 깨달음이 많지 않았습니다. 망하기 전에 지금 망해가고 있습니다. 나라가 망한다. 너희들이 항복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주님 앞에 항복해라. 이렇게 예언을 했던 예레미야 선지자, 저 매국노 아니야? 나라 망한, 나라 망하라고 막 부추기는 것 아니야? 두들겨 팼습니다. 우물에 가두었어요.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당시 대부분 사람들은 예레미야 좋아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하나님의 백성은 자기가 자기의 선택함을, 하나님의 선택함을 입은 자기 백성들은 반드시 복이 있다라고 말을 하는, 그래서 성경은 거짓 선지자, 그 당시 표현을 정확하게 하나님께로부터 말씀을 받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백성에게도 어두움이 올 수 있습니다. 나라가 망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거역하고 무시하고 내 마음대로 살면 어두움과 고통이 오는구나 라고 깨닫는 것, 이 하나님의 백성, 이 깨닫는 과정이 뭐예요? 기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성신학자 미국의 리차드 포스터는 기도에는 세 가지 움직임이 있다. 첫 번째는 안을 향한 기도가 있고 위를 향한 기도가 있고 밖을 향한 기도. 굉장히 아름답게 표현을 했는데, 여러분 이 기도하기 전에 우리가 어, 기도를 할 어려운 벼랑 끝에 딱 서면 나 중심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모두는 기도의 중심에 나 자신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의 문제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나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나누기 원하는 부분은 이 기도하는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이 누구신가, 내가 누구인가라고 하는 것을 인식하게 되어질 때에 나 자신의 죄가 보인다는 거예요. 시편 기자도 그렇게 해서 이 내용을 표현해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의 중심이 나에게서 하나님께로 초점이 바뀌어서 하나님의 나라 가치를 붙잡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국 찬송가에도 그런 표현이 있죠. 죄인도 원수도 친구로 변하고 영생을 맛보고 주와 함께 살리라, 주와 함께 살리라. 여러분, 캄캄한 어둠 속에서 빛 대신 하나님을 만나게 하는 길이 뭡니까? 기도라는 거예요. 어둠 속에서 나아가서 그 어둠 가운데 사명까지 발견해 가는 것이 무엇입니까? 기도라는 거예요. 이 기도는 우리를 성화시키고 우리를 성, 영적인 성숙을, 성숙으로 나아가게 하는 놀라운 과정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 바벨론 포로의 후손이었던 이민 포로 삼 세대라고 해도 좋을 것입니다. 느헤미야를 기억하십니까? 그가 예루살렘 성벽이 불타버렸다라고 하는 소식을 친척 하나니로부터 듣고 수일 동안 앉아서 울며 기도했습니다. 그건 기도 하지 않아도 되었어요. 국가공무원이었어요. 그러나 조국의 슬픈 소식을 듣고 수일 동안 울면서 기도하는데 기도하는 과정을 통해서 무엇까지 발견합니까? 내가 무엇을 위해서 해 가야 하겠다라는 사명까지 발견하게 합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기도라는 거예요. 근데 기도를 이렇게 시작합니다. 느헤미야 일 장 육 절에 보면 주의 종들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주의 종이 밤낮으로 주 앞에 기도하니 주께서는 귀를 기울이시고 눈을 떠서 이 기도를 들으소서. 저와 제 조상의 집을 비롯해 우리 이스라엘 족속이 주님을 거역했던 죄를 고백합니다. 여러분, 이민, 아니 삼 세대입니다. 지금 칠십 년 동안이나 있었는데 그야말로 할아버지 세대 때 끌려가서 태어난 느헤미야가 무엇을 놓고 지금 기도합니까? 우리의 선조들의 죄악을 놓고 기도해 가고 있다. 무엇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놀라운 사실입니다. 그리고 칠 절에 우리가 주께 매우 악하게 굴었습니다. 울면서 기도했어요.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주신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우리가 지키지 않았습니다. 이 놀라운 사실 아닙니까? 이미 망했어요. 어두움이에요.
그러나 그 기도하는 과정을 통해서 어제 조상들의 죄까지 깨닫고 회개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에, 약속에 의해서 지금 사명을 하나님 제가 뭔가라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기도하는 것이 그 다음에 나타납니다. 일 장 구 절입니다. 느헤미야 일 장 구 절입니다. 만일 내게로 돌아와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너희 쫓긴 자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거예요. 이 약속을 지금 기도하는 과정에 들어 하나님 그렇게 약속하지 않았습니까? 제가 뭐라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의 기도를 들어 주시옵소서. 이제 청하건대 기억하옵소서. 어떻게 됐나요? 아닥사스다 왕의 술 맡은 관원이었어요. 국가 최고 공무원이었습니다. 도움을 요청할 때 하나님께서 기적적으로 길을 여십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 부르짖으며 기도하는 성도는 이전과 차원이 다르다는 거예요. 기도를 통해서 내가 누군지, 우리의 민족의 죄악까지 뿐만 아니라 이 상황 가운데서 내가 무엇을 어떻게 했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의지해서 우리가 회개하고 돌아오면 주께서 우리를 원래로 회복시켜 주시기로 모세를 통해서 약속하지 않았습니까? 놀라운 기도가 아닙니까? 그래서 기도하는 성도는 이전과 차원이 다른 신앙의 성숙의 길, 새 길을 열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 없이 그냥 살아가는 신앙생활, 종교생활 비슷하게 해가는 사람의 위험 가운데 하나는 무엇인가 하면 내가 어디에 있는지, 내가 누군지, 무엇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지 영적인 상태를, 도덕적인 상태를, 정신적인 상태를 깨닫는 분별력이 덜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메시지는 아주 간단하다고 그랬어요. 우리 하나님의 백성인데 내가 기도하고 있는가 스스로 고민이 아닙니다. 생각이 아닙니다. 후회가 아니고 내가 온 마음 다해 입술을 열든지 기도문을 작성하든지 음, 기도 수첩을 쓰든지 고민이 아니라 기도를 하고 있는가 물어가야만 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이 기도는 하나님과 친밀함을 더하게 하는 굉장히 중요한 과정입니다. 이 시편의 목적은 단 하나라고 그랬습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부르짖을 때 구원하신 하나님을 노래하고 감사하자. 우리 하나님, 이런 신실하신 하나님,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뿐만 아니라 이런 고통 저런 고통, 그야말로 죽음의 그림자가 왔을 그때도 부르짖으며 기도했을 때에 주께서 구원해 주셨다. 우리가 지금 구원받았지 않았느냐? 바벨론 포로로부터 지금 건짐을 받았지 않느냐?
백성들아 다 모여서 이 하나님을 찬송하고 감사하자, 그 이야기예요. 그런데 우리 현실은 여러분 절벽, 벼랑 끝 만날 때 그러기가 쉽지 않습니다. 모든 상황에 맡겨서 기도하러 하기 위해서 딱 나왔는데 기도 응답이 아니 도무지 인 수가 없어요. 길이 없어요. 마치 콘크리트로 그야말로 뭐 수백 미터 높은 어, 장벽이 있는 것처럼 그냥 허공에다가 그냥 소리치는 듯한 그와 같은 느낌을 받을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때에도 마음의 눈을 열어 나를 구원하실 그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여러분 시편 기자의 노래가 나의 노래가 될 것입니다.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십오 절에 여호와의 변함없는 사랑과 사람의 자손들에게 하신 그 놀라운 일들을 생각하며 여호와께 감사하라. 뿐만 아닙니다. 십사 절입니다. 십사 절 우리 다 같이 한번 할까요? 시작. 그분이 그들의 어둠 속에서 죽음의 그림자 속에서 끌어내시고 그들을 묶고 있었던 것을 끊으셨다. 여호와의 변함없는 사랑과 사람들의, 사람의 자손들에게 하신 그 놀라운 일들을 생각하며 여호와께 감사하라. 여러분, 크고 작은 문제 앞에서 현실적으로 보면 허공에다가 외치는 것 같고 음, 답답함이 엄습할 그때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다가오시는 것을 반드시 경험하리라고 확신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이기 때문에, 신실하신 아버지이기 때문에. 뭐 제가 제 이야기를 해서 죄송합니다만 얼마 전에 저희 교회 성도 장례식을 치루었습니다. 이 자리에서 천국 환송 예배를 했습니다. 환송 예배를 하는데 비가 주룩주룩 와요. 어, 인도하고 있었지만, 야, 가서 또 이 안장례 하관 예배를 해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하지? 걱정이 됐어요. 음. 예배를 마쳤어요. 운구를 했어요. 저기 예, 비를 피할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North Shore Cemetery로 가기 위해서 교역자들과 우산을 챙기지 않으면 안 될 상황이었어요. 어, 머리가 복잡했습니다. 아, 어떻게 할까? 아, 그때 하나님, 예배를 드리는데, 안장 예배 드리는데 좀 도와주십시오. 어려움이 없도록 도와주십시오. 기도했어요. 차를 타고 가는데 여전히 비가 왔어요. <laughs> 근데 놀라운 것은 North Cemetery 딱 들어가는데 비가 슬슬 그치고 빗방울이 없어져 가요. 딱 브레이크를 밟고 도착하자마자 비가 그치는 거예요.
날씨가 좋지 않았습니다. 일하는 사람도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오래 여러분들이 머물러 있으면 이, 구, 이 구덩이를 팠는데 구덩이가 무너질 지경이다. 아, 한 십오 분, 이십 분 동안 안장 예배를 하는데 비 한 방울 맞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보통 사람들은 음, 일기예보가 원래 그래 돼 있었다. 어, <laughs> 어. 그 누구가 그렇게 일기예보든지 뭐, 뭐, 뭐라고 하든지 간에 저는 너무나도 감사한 거예요. 아버지 고맙습니다. 여러분, 기도하고 응답받는 과정을 통해서 아, 하나님이 정말 참 자상하시게 돌보시고 계시는구나. 아, 근데 여러분, 우리의 뜻대로 모든 것이 다 되는 것 아닙니다. 아, 근데 기가 막힌 상황 가운데서도 어, 여호와 하나님은 여전히 신실하신 나의 아버지 하나님이다라고 하는 것을 믿었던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은 기가 막힌 상황 가운데서도 고백과 그의 기도를 흔들림 없이 했다라고 하는 것을 놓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욥 아시죠? 욥은 한순간에 이 사탄의 시험 때문에 자식들이 재산 다 날아가고 자식들이 죽습니다. 아, 아내 하나님을 저주하고 죽으라 이 양반아 하고 가버렸어요. 그런가 하면 마지막에 이 욥에게 질병이 찾아왔어요. 피부병이 와서 너무 가려워서 어쩔 수 없어요. 기와장을 끌고 앉아 있는데 친구들이 찾아옵니다. 와서 하는 말이 뭡니까? 너 하나님 앞에 엄청난 죄를 짓지 않았다라고 하면 너 이와 같은 일들 당할 수가 없어. 안 그래도 아픈데 더 아프게 해가는 그와 같은 상황 가운데서 이 욥이, 욥의 고백이 무엇인지를 아세요? 이십삼 장 팔 절입니다. 그런데 내가 앞으로 가도 그가 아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아니하며 그가 왼쪽에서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하나님께 살아 일하시는데 나에게는 전혀 아닌 것 같다. 그런 답답한 심령을 토로한 거예요. 그가 오른쪽으로 돌이키시나 배울 수가 없구나. 혹독한 고통에 시달리며 캄캄한 밤에서. 그 다음에 십 절입니다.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여러분, 이런 고백, 이런 기도 아무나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신실하신 그 하나님을 믿는 욥의 후배들이라고 하면 반드시 이와 같은 것 고백 붙잡고 우리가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 계십니다. 때로 우리에게 내가 정말 기대하지 않았던 엄청난 일들이 나의 자녀에게 일어나고 배우자에게 일어나고 부모에게 일어나고 사업 현장에 일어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실하신 나의 하나님, 나를 지으셔서 이 땅에 생명을 주셔서 태어나게 하셨던 그 하나님, 내가 팔십 살든 백 살까지 살든 백열 살까지 살든 아니 칠십까지 살든 육십까지 살든 신실하신 그 하나님 앞에 하나님, 오늘도 내가 기도합니다. 내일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친밀함을 누려가 남은 생에 하나님의 백성의 삶을 마음껏 누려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정말 약합니다. 벼랑 끝 힘든 일, 내가 할 수 없는 일을 만날 때 자연스럽게 하나님 왜 이렇습니까? 라고 원망 잘하는 우리이지만, 그러나 기도하겠습니다. 신앙의 선배들처럼 오늘 시편 기자처럼 신실하신 고통에서 구원하셨던 그 하나님 찬송하며 바라보며 우리 다 함께 여호와 하나님을 감사해가며 하나님의 백성의 삶을 누려가는 우리 모두이도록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